창세기 28장 10절부터 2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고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기도에 대하여 13번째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참 오늘 이 예배 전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거는 지금 한번 삶을 한바탕 나누고 그리고선 뭔가 시작해야 될 듯한 그런 분위기예요. 또 최미숙 집사님도 그렇고 영명 집사님도 그렇고 뭐 지난주에는 그렇게 행복했는데 또 이제 한 주가 지나니 또 이만큼 문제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지금 셀 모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셀 모임이 필요해요. 오늘 우리 지금 예, 셀 모임이 필요한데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사람이 말한다고 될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뭘 안다고 뭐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이 밤에 기도 가운데도 말씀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야곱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세요? 오늘 이 야곱의 기도 장면이 야곱의 인생 속에 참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 왜 그럴까요? 야곱이요, 기도를 안 해요. 야곱은요, 평생을 통틀어도 그의 인생에 대한 기록 중에 기도한 기록이 몇 번 없어요. 기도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스스로 무릎 꿇어 기도한 게 아니라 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 하나님이 급하셔서 꿈에 나타나서 야곱을 돌이키게 하시고, 또 안 가려고 하니까 씨름하잖아요, 얍복강가에서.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오히려 기도를 걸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했지, 자기가 무릎을 꿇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사람이 아니에요, 야곱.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자기가 기도하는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보기 드문 기도의 장면인지 몰라요. 여러분, 야곱이 얼마나 목이 곧고 고집센 자인지. 야곱 아시잖아요. 자기 꾀와 자기 방법만 의지하며 사는 정말 성경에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예. 그러니 오늘 이 기도가요, 얼마나 특별한 기도입니까? 그런데 또 문제는 뭐냐면요, 오늘 이 기도가, 야곱의 이 기도가 우리가 대표적으로 본받지 말아야 될 기도를 또 야곱이 한 번 그 기도했는데 대표적으로 본받지 말아야 될 기도를 또 해요, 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는 야곱과 같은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상황을 살펴보면 지금 야곱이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형 에서에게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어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들어가서 장자의 축복을 다 받고 나서 에서가 이제 분노하자 이제 이삭과 리브가가 어쩔 수 없이 형제들이 지금 뭐 서로 죽이겠다고, 에서가 동생을 죽이겠다고 하니 그런 비극을 보느니 차라리 야곱을 삼촌 라반에게로 도피시키는 겁니다. 도망가게 해서 잠시 있다 형의 화가 누그러지면 그때 돌아오게 하려고 보내는데, 혈혈단신의 몸으로 이제 그 삼촌 라반이 사는 하란 땅으로 도망하는 길에 하나님이 그의 인생에 찾아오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가 이제 하란을 향해서 먼 길을 떠나다 밤이 맞았어요. 그래서 돌을 베개 삼아 땅에 누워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장막도 없어요. 그냥 돌을 베개 삼고 자기가 입고 있는 이 옷을 이불 삼아 그냥 사막에 누워 자는 그런 아주 밑바닥 인생의 차가운 현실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데, 그런 삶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에서 천사들이 사다리를 타고 땅에 오르내리는 환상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야곱의 인생 중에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순간입니다. 야곱이여 전에 부모로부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들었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들은 하나님이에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내가 알고 들은 하나님이지 참된 경험과 이런 하나님을 겪음으로써 알게 된 그런 믿음이 아니었는데, 그의 인생에 처음으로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들의 신앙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들 오래 하셨지만 배우고 들은 하나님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같습니까? 다릅니까? 달라요. 믿음도 질적 차이가 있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면요, 경험한 사람보다 뜨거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배움으로써 뜨거워질 수도 있지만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만큼 또 뜨거운 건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도 이와 같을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시더라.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삶에 이런 기가 막힌 응답을 주셨다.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늘의 응답을 나에게 가져다 주셨다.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시란 말입니다. 예? 물론 야곱처럼 살 수도 있어요. 기도 안 해요. 죽어도 기도 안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도 안 하고 그냥 확 자기 생각대로만 살아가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에 문제에 문제에 문제를 거듭하다가 막바지에 위급한 상황에 다다랐을 때 이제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있죠. 있지만 여러분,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결국 잘못된 길의 끝에 가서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지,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순간순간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과 아픔, 문제 다 겪고 그제서야 하나님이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다라고 말씀했을 때 그때 돌이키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늘과 통한 자가 돼서 이 하늘 사다리를 보여주신 것처럼 하늘과 통한 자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의 인생에 이와 같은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야곱이 이제 어쨌든 장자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 나라 언약의 상속자로 세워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의 인생을 하나님 나라의 언약의 상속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뭘 보게 하신 거예요? 언약의 상속자의 삶은 하늘과 통한 자여야 된다. 하늘의 천사가 내려와 응답하고 또 하늘의 천사가 올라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뢰면서 세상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 언약의 상속자는 뭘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오늘 환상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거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야곱 인생 보면 아시잖아요. 자기 꾀로 속이고, 야곱의 이름 뜻이 뭡니까? 속이는 자, 도둑질하는 자예요. 도둑질하는 성품과 기질로는요, 언약의 상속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 되면은 야곱의 이름이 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로 바꾸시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는 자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여 붙들고 그분의 축복으로 살아가는 인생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꾀, 자기 속임수로 세상을 살다가 이제는 하나님이 허벅지를 치셨잖아요. 내 인생은 저는 인생일지라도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 얼굴 대면하여서 해결을 봐야, 쇼부를 쳐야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 안 되죠. 제가 너무 흥분해서 하나님과 뭔가 이 해결을 봐야 되는 인생으로 하나님 바꾸셨다는 겁니다. 이게 언약의 상속자들의 인생의 모습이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요, 야곱의 인생을 이제부터 훈련하시고 변화시켜 나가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인생 이와 같이 훈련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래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인생이 바로 이 같은 훈련의 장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이제 빚어가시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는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기도의 제목을 주셨을까? 왜 주셨을까요? 하나님 대면하여 붙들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요, 야곱이 본 장면을 말씀으로 보게 하시잖아요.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천사를 사닥다리를 통해 내려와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그분의 인도를 받고 그분의 통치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인생의 그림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그런 천사의 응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이제 본문 13절부터 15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하나님 이삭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시고 이삭에게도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구절인데 주님 오늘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야곱에게 말씀하셨으면 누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13절부터 15절까지 우리 믿음으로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 야곱에게도 하나님이 이 언약을 주시는데 여러분 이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닌 말씀 같지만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야곱의 그 문제 많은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다는 건 뭐냐면요, 언약을 상속케 하셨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 자신을 이 문제 덩어리인 인생에 묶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인생을 문제 많은 이 야곱의 인생에 묶어버리셨어요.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연약하고 그 다음에 자기 고집, 자기 생각대로 전혀 하나님이 쓰실만하지 못한 사람의 인생에 자기를 묶어서 이 약속을 누가 이뤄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거예요. 야곱이 스스로 그 언약에 신실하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에 자기를 묶어버리셔서 야곱의 인생을 끌고 이 신실한 약속을 이뤄가시는 이 놀라운 은총을 오늘 야곱이 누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광이가요, 이제 눈 수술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이번 주 한 주간 뭐 눈 수술 검사하느라고 갔다가 또 갔는데 이제 수술 전 검사를 했는데 영광이 안에 무슨 뭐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오늘 또 오라 그래가지고 또 가고 막 지금 카페도 바빠 죽겠는데, 죽겠는데 이러면 안 되죠. 카페도 너무 바쁜데 정말 아내는 카페로만으로도 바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엄마가요, 자기의 삶을 아들에게 묶어버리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들을 끌고 병원을 가는 거예요. 내 삶이 바쁘고 힘들어도 아들의 삶에 나를 묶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요, 바빠도 가는 거예요. 다른 상황들 다 조정해놓고 아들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차를 끌고 일산까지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8일 되면요, 코로나 검사 받아야죠. 16일부터 들어가가지고 이제 계속 거기 퇴원할 때까지 같이 있어야죠. 아빠는 잘 안 묶어요. 남편들은요, 그렇게 잘 안 묶어요.
왜요?
그런데 엄마들은요, 자녀의 일이라면
왜요? 왜요?
엄마들은요, 묶어버리는 거예요. 아들이 온전히 회복될 때까지. 여러분, 제가 자녀가 아픈 부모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요, 자녀가 아픈 부모들은요, 삶이 완전히 자녀에게 묶여 있어요. 이 자녀가 오늘 뭘 하고 또 뭐 하고 돈도 어마어마하게 그 자녀를 위해서 쓰면서 모든 에너지를 자녀에게 쏟아가지고 뭐 하루 24시간 몇 년이죠. 그 자녀가 회복되어지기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는 그 부모의 모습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야곱의 인생에 자기를 묶어버리셨어요. 언약 딱 해버리신 거죠. 이게 약속입니다. 언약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반드시 하나님 나라 언약의 상속자로 세워지도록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언약 안에 들어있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뭡니까? 언약이에요. 새 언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하나님의 뭐가 되게 하셨어요? 자녀가 되게 하셨죠. 그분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같이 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장 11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면요, 11절 보세요. 11절 끝에 보면 그 안에서 우리가 모든 일을 그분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되어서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이 됐다. 여러분, 이 기업이라는 말 뭡니까? 언약의 상속자가 됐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언약의 상속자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3절 보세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복음 들었죠 여러분 우리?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여러분, 여기서 인치심은 뭐냐면요, 도장을 찍은 겁니다. 성령을 약속으로 우리 안에 도장으로 주셨어요. 성령의 인치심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인치심이 뭘 뜻하는 거냐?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14절의 보증이라는 건 뭐냐면 담보입니다. 담보. 하나님이 확실히 그렇게 될 것을 담보로 우리에게 주신 게 뭐예요? 성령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붙잡아서 하나님의 그 인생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인생에 묶어버리셨어요. 내가 너를 반드시 포기하지 않고 내가 너의 인생을 붙들어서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어떠한지 하든지 상관없이 야곱과 같을지라도 우리를 묶어서 하나님이 그 언약이 완성되기까지 내가 너 그 언약의 상속자가 되게 할 거다 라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담겨있는 게 우리 오늘 에베소서의 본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니 오늘 하나님이 자기의 인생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묶어버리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은혜, 이건요 하나님 그분 자신을 우리가 소유케 되는 엄청난 은혜를 누린 겁니다.
아멘.
연약한 인간의 부모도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서 자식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거늘 하물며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삶을 걸으셨어요.
아멘.
여러분, 이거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 언약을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야곱을 보세요. 이제 잠이 깨어나서 기도해요. 꿈에서 본 광경에 놀라가지고 뭐라 그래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구나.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그리고 자기가 뱄던 돌베개를 세워서 기름을 붓고 거기를 베델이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20절 21절에 서원 기도를 해요. 그놈 서원 기도 있잖아요. 이거 서원 기도. 20절 보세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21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뭐예요? 조건부예요. 조건부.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언약과 야곱의 기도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야곱의 기도가 얼마나 우습고 얼마나 쓸모없는 무가치한 기도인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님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22절 보세요. 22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어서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 이런 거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내가 언제 11조 달라고 그랬어? 내가 언제 이 돌로 기름 부어 세운 여기가 내 집 되겠다고 했어? 하나님이 지금 그런 거 필요해서 이렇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런 서원 기도 뭐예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 언약 안에 지금 우리가 어떤 신분과 정체성으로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게 뭐예요? 서원 기도예요. 왜 서원 기도를 해요? 지키지도 못할 거면서.
화나셨어요?
저도 모르고 어렸을 때 한 게 몇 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때. 하나님, 정말 오늘 이 기도 응답해 주시면 제가 정말 하나님께 이렇게 제 삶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몇 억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어떻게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언약과 비교하면요, 정말 무가치한, 특별히 자기 중심이 된 죄된 기도예요. 내가 중심이 됐지 하나님이 인생의 중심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내 인생을 묶긴 묶었는데 이거 다시 풀 수도 없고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뭘까요? 이런 언약 가운데 내가 있음을, 하나님 그의 전부를 나의 인생에 묶어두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요? 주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저는 주님의 종이요 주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주님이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주님 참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냥 이거면 끝. 여러분, 저희 영광이가 엄마가 막 얘 때문에 고치려고 막 바빠가지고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는데, 엄마 나 눈 똑바로 고쳐주면 내가 엄마라고 할 거야. 이러면 어떡하시겠어요, 여러분?
두드려 팰 것 같아.
엄마가 내 눈을 똑바로 고쳐놔야 내가 여기가 엄마 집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아파트 103동 906호가 그때서야 나의 집이 될 거야. 뭐 엄마 내 인생의 11조를 엄마한테 드릴게. 그 필요합니까 엄마가? 이 고백이면 주님, 전 주님이 너무 좋습니다. 이 고백이면 끝이 끝. 그냥 엄마 감사해요. 이 한마디면 끝. 끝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 어떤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저는 주님이 너무 좋습니다. 끝이에요. 끝. 뭐 구하지도 마세요. 일용할 양식도 주님이 다 아신다 그랬으니까 물론 구해야죠. 하나님 구해야죠.
앞뒤가 다르다.
앞뒤가 다른 게 아니라 이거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요. 루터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주기도문 얘기하면서 그래도 구해야 됩니다. 이제 이런 얘기했는데, 그렇지만요, 본질은 그겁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느냐 그러셨잖아요. 여러분, 이거면 충분합니다. 오늘 이 밤에 주님께 우리의 사랑만 올려드리십시오. 사랑의 고백, 그것만 올려드리시면 됩니다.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나의 삶에 언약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알고 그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고 나니 주님, 인생에 더 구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 한 분만 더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더 사랑합니다. 주님, 오늘 이 밤에 이 고백 주님께 드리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전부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